순서대로 진행해 보겠습니다. 우선 호스와 미세 조절기를 결합해 주시고요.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 물이 많이 나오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물이 덜 나오게 됩니다. 물고기를 준비된 수조 안에 넣어보겠습니다. 호스에 입을 대고 살짝 흡입하면 물이 호스를 타고 올라옵니다. 일 초에 한 방울 정도 떨어지도록 조절해줍니다. 호스가 움직이지 않도록 잘 고정해 주시고요. 이때 왼쪽의 호스 높이가 오른쪽의 호스 높이보다 높아야 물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흐르게 됩니다. 두 시간 정도 기다려줍니다. 물고기들이 적응할 시간을 충분히 주고 난 후에 호스를 제거하고 물고기들을 어항 속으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뜰채를 활용하여 조심스럽게 한 마리씩 넣어줍니다.
구피 입양할 때 찍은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고 저희는 다음 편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